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요가 친구 여러분. 컬리아입니다. 자, 오늘은 목과 어깨, 승모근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동작들을 같이 해보실 텐데요. 매트에 가장 편하게 앉습니다. 양 다리 앞에서 교차해 주시고, 자, 큰 숨 마시면서 어깨를 귀까지 쭉쭉쭉 최대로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에 한 번에 툭 떨어뜨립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쭉쭉쭉 최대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한 번에 툭 떨궈냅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마시는 숨에 쭉쭉쭉 어깨 최대 끌어올려 주시고 내쉬는 숨 그대로 털썩 아래로 떨궈냅니다. 이어서 양손 끝을 어깨 위로 가지고 갑니다. 양 팔꿈치로 큰 원을 만들어 주실 텐데 양 팔꿈치 몸통 앞에서 모아주었다가 하늘 위로 그대로 쭉 올려주시고, 자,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큰 원 한 3번 정도 만들어주시고요. 가능한 한 어깨 힘 풀어주시고 몸의 긴장감 그대로 내려놓아 주시고, 자, 이번에는 방향 바꿔서 다시 또 원 크게 크게 만들어 주실게요. 얼굴의 긴장감 그대로 내려놓고 고관절의 긴장감도 그대로 놔주시고요. 좋아요. 자, 한 번 더 크게 원 만들어줬다가 양손등 무릎 위로 가지고 갑니다. 잠시 내 마음, 내 몸에 고요함 느껴주시고요. 양손 무릎 위로 가지고 갑니다. 포근히 감싸주시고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시고 날개뼈는 모아주시고요. 시선 정면 혹은 사선 위. 내쉬는 숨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시면서 자, 턱끝은 쇄골 가까이. 마시는 숨 가슴 앞으로 쭉 뽑아주시고, 자, 내쉬는 숨 등 동그랗게, 그리고 턱끝 쇄골 가까이 복부 쏙 집어넣고요. 마시는 숨 다시 한번 가슴 앞으로 쭉쭉쭉 보내주시고 내쉬는 숨 등 최대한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턱끝 쇄골 가까이. 자, 한 번 더 마시는 숨 가슴 앞으로 쭉 뽑아주시고 내쉬는 숨 등 동그랗게 말아주고, 자, 가운데 중립 상태로 되돌아옵니다. 좋아요.
큰 숨 코로 마시고 내쉬는 숨 몸통 오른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마시는 숨 다시 가운데 중립으로 왔다가 내쉬는 숨 이번에는 왼쪽으로 최대한 트위스트 비틀어줍니다. 오른 어깨 살짝 아래로 내려가고 마시는 숨 가운데로 왔다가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비틀어줍니다. 마시는 숨 다시 가운데로 왔다가 내쉬는 숨 왼쪽으로 비틀어 주실게요. 마시는 숨 다시 중앙으로 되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양팔로 독수리팔을 만들어 볼게요. 자, 왼팔, 오른팔 아래로 가져가 주시고 양 팔꿈치 굽혀서 양손등을 가지고 오거나 혹은 여유가 되신다면 양손바닥을 마주하게 합니다. 어깨에 긴장감 내려주고 양손 얼굴에서 멀어지게 보내주시고 마시는 숨 그대로 양 팔꿈치 하늘 위로 최대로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상체 아래로 숙여줍니다. 손끝으로 땅 터치해 주시고 마시는 숨 팔꿈치 하늘 위로 쭉쭉쭉 가능하시면 back bending, 내쉬는 숨 아래로 쭉 숙여주고 땅끝 터치, 마시는 숨 그대로 자, 하늘 봤다가 팔꿈치도 올려주고 내쉬는 숨 고개 숙이면서 턱 쇄골 가까이 손끝으로 땅 터치해주고 마시는 숨 중립 상태로 되돌아와 줍니다. 좋아요. 자, 천천히 양팔 풀어주시고 양손등 무릎 위로 가지고 갑니다. 잠시 내 몸에 흐르는 혈류, 에너지 그대로 바라봐 주시고 그 혈류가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반대편 같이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왼팔, 오른팔 위에 양손등을 가지고 오거나 혹은 양손바닥을 마주하게 해줍니다. 양손 얼굴에서 멀어지게 보내주시고 마시는 숨 그대로 팔끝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 자, 고개 숙이면서 땅 터치. 마시는 숨 팔꿈치 하늘로 쭉쭉쭉 가능하시면 back bending 해주시고 내쉬는 숨 그대로 상체 아래로 숙여주시고 땅 터치, 턱끝 쇄골 가까이. 마시는 숨 팔꿈치 올려주시고 하늘 한번 바라봐줬다가 내쉬는 숨 상체 아래로 숙여주시면서 땅끝 터치, 턱끝 쇄골 가까이. 마시는 숨 다시 중앙으로 되돌아옵니다. 천천히 내쉬어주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 어깨에 힘 풀어주고 좋아요. 자, 천천히 양팔 풀어주고 양손등 무릎 위로 가지고 갑니다. 천천히 내 마음의 고요함 느껴주시고요. 좋아요. 자, 왼손끝 매트 위로 가지고 갑니다. 오른손으로 얼굴 왼쪽 부분 가져가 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오른 귀를 오른 어깨 아래로 내려줍니다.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좀 더 스트레칭을 원하시면 왼손가락 왼쪽으로 몇 번 더 걸어나가 주시고 눈을 감고 지금의 자극을 온전히 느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그대로 턱끝을 쇄골 쪽으로 아래로 한 45도 각도로 숙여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승모근의 스트레칭도 같이 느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억지로 머리를 누르지 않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고개 들어 올려주시고 오른손 다시 매트 아래로, 이번에는 왼손 오른 머리 옆쪽으로 가지고 갑니다. 천천히 자, 머리를 왼쪽 어깨 쪽으로 내려주시는데 최대한 천천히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좀 더 스트레칭을 원하시면 자, 오른손 끝 오른쪽으로 몇 번 더 걸어나가 주시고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턱끝을 아래쪽으로 45도 각도로 내려봅니다. 오른 어깨 승모근의 스트레칭도 같이 느껴주시고요. 최대한 얼굴의 긴장감, 어깨의 긴장감 내려놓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자, 천천히 얼굴 다시 가운데로 되돌아와 주시고 양손 등 무릎 위에 잠시 호흡 한번 같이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오른팔 쭉 올렸다가 팔꿈치를 굽혀주시고요. 자, 왼팔 뒤로 보내서 양손 가능한 한 최대한 날개뼈 사이에 있도록 가지고 갑니다. 왼손바닥은 바깥쪽을 향하게 해주시고요. 아직 이게 힘들다면 왼손 조금 아래로 내려서 진행합니다. 조금 더 여유가 되신다면 자, 양손끝 서로 맞잡아 주시고 오른 팔꿈치는 계속해서 하늘 쪽으로 끌어올려 주시고 왼 팔꿈치는 가능한 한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갈비뼈 그리고 복부 쏙 집어넣어 주시고 어깨의 긴장감은 풀어내고 자연스러운 호흡과 함께 지금의 나를 온전히 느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오른 겨드랑이 그리고 삼두근의 스트레칭 온전히 느껴주시고요. 어깨가 개운해짐도 같이 느껴줍니다. 좋아요. 양손 풀어서 양손 등 무릎 위에 반대편 진행해 볼게요. 왼팔 올렸다가 팔꿈치를 굽혀주시고 오른팔은 등 뒤로 가지고 갑니다. 양손 날개뼈 사이에 가지고 가거나 혹은 양손 끝을 맞잡습니다. 갈비뼈 쏙 집어넣어 주시고 왼 팔꿈치 계속해서 하늘로 쭉쭉쭉 끌어올려 주시고 오른 팔꿈치는 아래로 쭉 내려주시고 계속해서 호흡과 함께 지금의 나를 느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천천히 양손 풀어내서 양손 등 무릎 위에 같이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고 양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갔다가 양팔 바깥쪽으로 활짝 펼쳐줍니다. 양손바닥 하늘을 향하게 엄지손가락은 뒤로 보내고 나머지 8손가락을 접습니다. 양팔을 바깥쪽으로 큰 원을 만들어줍니다. 한 10번에서 15번 정도 크게 크게 원 만들어주시고요. 자, 흉부 가슴 쪽에 공간이 생겨남을 느껴봅니다. 어깨에 긴장감 풀어주고 자, 양손 무릎 위로 가지고 갔다가 그대로 양팔 하늘로 쭉 올려주시고 양손 깍지 낀 손 머리 뒤쪽 아래쪽으로 보냅니다. 그대로 마시는 숨 양 팔꿈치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주시면서 하늘 한번 봤다가 내쉬는 숨 양 팔꿈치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턱끝은 쇄골 쪽으로 당깁니다. 척추는 바르게 세워주시고 자, 목 뒤 승모근의 자극, 스트레칭을 느껴줍니다. 호흡과 함께 지금의 나를 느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자, 어깨의 긴장감 다시 한번 떨궈주시고 좀 더 깊은 스트레칭을 느껴주실게요. 좋아요. 천천히 양손 풀어내서 양손 등 무릎 위로 가지고 갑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 어깨 목 부분을 마사지해 주실게요. 천천히 꼼꼼히 마사지해 봅니다. 어깨 뭉친 곳 집중적으로 마사지해 주시고 어깨 쪽, 팔 쪽도 가볍게 주물러 주시고 승모근 부분도 꾹꾹 눌러 주시고요. 얼굴의 긴장감은 풀어주시고 나에게 주는 최고의 마사지 선물해 봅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편 이어나가 주실게요. 왼손으로 오른 어깨, 오른 목선, 그리고 승모근 부분, 그리고 어깨, 팔 부분 마사지 해봅니다. 타이트한 부분 좀 더 집중적으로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자, 이번에는 양손으로 같은 쪽 어깨, 목선, 승모근 부분 마사지 해줍니다. 손끝을 이용해서 딱딱한 부분 꾹 눌러줬다가 자그마한 원을 만들어줍니다. 천천히 그리고 꼼꼼히 사랑 가득 담아서 마사지 해줍니다. 좋아요. 자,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해 주시고요. 두 눈을 감습니다. 지금의 내 몸, 내 마음, 내 호흡 그대로 느껴주시고 특히 내 목, 어깨, 승모근에게 감사함을 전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몇 번 더 수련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좀 더 개운하고 편안한 그리고 시원한 어깨, 상체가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볼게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떼.